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언택트 시대를 맞이하여 온라인으로 농사 배우기. 슬기로운 농사비법. 데쳐 먹고 볶아 먹고 보글보글 전골까지 어떤 조리 방법으로 요리를 하더라도 찰떡궁합, 바로 버섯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주 먹는 버섯 중 국산 고유 품종이 아닌 것들이 있는데요. 숱한 연구 끝에 탄생한 뼛속까지 국내산 백 퍼센트 버섯 신품종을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땅에서 자란 우리 품종, 갓과 대의 품질이 우수한 신품종 느타리, 솔타리. 흑갈색의 동글동글한 갓에 뽀얀 대를 가진 솔타리는 이 년간의 연구 끝에 탄생한 버섯입니다. 버섯 생육 저고는 십삼 도에서 십구 도인 중고온성 품종으로 병, 균상, 봉지 재배가 가능합니다. 대가 굵고 육질이 탄탄하기 때문에 식감이 훌륭하고 갓이 잘 부스러지지 않는 장점이 있으며 저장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특히 수확 주기가 지나도 수량성과 대의 굵기, 자실체 형태가 고품질로 유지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재배 시 유의해야 할 사항도 있는데요. 과도한 저온 재배 시 대가 짧아지고 비대해져 상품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온도 조절에 주의해야 하고 과습에 민감하므로 배지 수분 함량이 과하지 않아야 합니다. 들어보셨나요? 황금색 팽이버섯. 백색 팽이가 점유한 팽이버섯 시장에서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히고자 개발된 황금색 팽이 아람. 아람은 갓이 둥글고 황금색을 띠며 버섯의 전반적인 색깔이 우수해 상품 가치가 높은 품종입니다. 갓에 반점이 없고 대 아래가 기존 갈색 팽이 품종보다 밝아 신선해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우수한데요. 백색 팽이 버섯의 영양 성분은 모두 포함하면서 베타글루칸의 함량이 백 그램당 오십에서 육십칠 그램으로 백색 팽이보다 두 배 정도 높아 향후 소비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을 것으로 기대되는 품종입니다. 고기 옆에 있는 친구, 큰 느타리 버섯, 일명 새송이 버섯. 새송이보다 맛과 식감이 우수한 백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백황은 아위 느타리와 백령 느타리의 장점만 쏙 뽑아 만든 품종입니다. 큰 느타리와 비슷한 재배 환경을 갖지만 속기 작업이 필요 없어 농가의 노동력 절감에 도움이 됩니다. 높은 수량을 위해 큰 느타리보다 생육 온도는 일 도 낮게, 배지의 질소 영양분은 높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후배양 기간을 길게 두어 배양을 충분히 해주고 버섯을 발생시킬 때 이산화탄소 농도를 조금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솔타리, 아람, 백황까지 순수 국내산 버섯 신품종 삼 종. 매력적인 버섯 신품종으로 농가 소득이 쑥쑥 웃음꽃이 활짝 피어나길 바랍니다.